365일 단어암기습관 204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30주차가 시작이 되네요. 오늘 준비한 6개 단어는요, 전부 명사입니다. 그런데 이 명사들을 딱 보시잖아요. 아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또 우리말은 금방 떠오르지 않는 그런 명사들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제가 뜻을 먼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저거 뜻이 뭐지? 그리고 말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파시 게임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명사 두 개입니다. Cart, bowl. 어? 아는 것 같죠? 근데 또 뜻을 한번 말씀해 보시겠습니까? <laughs> 혀끝에서만 맴돌고 딱 나오지 않는 그런 단어들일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먼저 cart는요. 우리가 마트 같은 데 가서 장을 볼 때 끌고 다니는 그거 카트 아닐까요? 맞습니다. 카트라고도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cart는 본래 수레나 마차를 의미합니다. 우리 이번 영상에서 cart는 수레로 챙겨갈게요. 밑에 있는 bowl은 어떻습니까? Bowl 뜻이 떠오르십니까? 얘는요, 그릇, 그리고 볼링 할 때 사용하는 그 볼링공, 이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Bowl은 우리 그릇으로 챙겨갈게요. 어머니들이라면 조금 익숙할 단어 같습니다. Cart는 수레, bowl은 그릇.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cart 수레 사라졌고요. Bowl 그릇 남았습니다. 자, 두 번째 명사들 볼까요? Alarm, garbage. 이것도 그런데요. Alarm은 뜻이 뭘까요? 그렇습니다. 그대로 알람이라고 우리가 하기도 하고요. 불안, 공포, 경보, 경고란 뜻도 있습니다. 자, 알람이 막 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뭔가 불안한 느낌 있죠? 조금 더 심해지면 공포감이 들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알람이 울린다는 것은요, 경보나 경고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 alarm에다가 clock을 붙이면 alarm clock, 자명종 시계가 되겠죠. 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 alarm은 경보로 챙겨가겠습니다. 자, garbage는 어떻습니까? 얘는요, 쓰레기라는 의미인데요. 보통 물기가 있는 쓰레기를 garbage라고 하고요. 옆에 있는 trash는요, 종이 같은 물기가 없는 쓰레기를 말한다고 합니다. 자, garbage 우리 쓰레기로 챙겨갈게요. 자, alarm은 경보, garbage는 쓰레기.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garbage 쓰레기 사라졌고요. Alarm 경보 남았습니다. 자, 첫 번째 명사 두 개부터 복습할게요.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입니다. 자, 마지막 동사 두 개 볼까요? Moment하고 cafeteria가 있는데요. 자, moment는 또 뭔가요? 자주 쓰이는 그런 명사인데요. 얘는 순간, 잠깐, 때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moment는 이 명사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보다는요, 이렇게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At the moment는 지금이란 뜻이고요. For a moment는 잠시 동안입니다. 이거 말고도 moment가 함께 패턴으로 덩어리로 쓰이는 경우 많으니까요. 사전을 검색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Moment는 순간으로 먼저 챙겨갈게요. 자, 카페테리아는 어떻습니까? 카페테리아 <laughs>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 얘는요, 셀프 서비스 형식의 식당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구내 식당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죠. 학교나 혹은 대학교, 기업, 회사 같은 데서 우리 그 식당이 하나가 있을 텐데요. 그런 식당, 보통 셀프 서비스 형식의 식당일 겁니다. 이런 형태의 식당을 카페테리아라고 부른다. 이렇게 챙겨가시면 되겠네요. 물론 요즘은요, 다 이렇게 배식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원래 얘네는 셀프 서비스 형식의 식당이다. 이렇게 챙겨가시고 구매 식당으로 암기하시죠. Moment는 순간, cafeteria는 구내 식당입니다. 하나만 고를까요? 3, 2, 1. 자, cafeteria 구내식당 사라졌고요. Moment 순간 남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명사 6개 복습하고 갈게요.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 moment 순간, cafeteria 구내식당. 잘하셨습니다. 자, 메모리 게임으로 이어서 가죠. Cart부터 cafeteria까지 3초 후에 출발합니다. 3, 2, 1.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 moment 순간, cafeteria 구내식당. 순간 깜빡했습니다. 자, 우리말 한 글자씩 남깁니다. 3, 2, 1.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 moment 순간, cafeteria 구내식당. 제가 순간 까먹었다고 하니까요. 이 순간이 그렇게도 잘 기억이 나네요. 자, 우리말 사라졌습니다. 3, 2, 1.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 moment 순간, cafeteria 구내식당. 반만 남깁니다. 3, 2, 1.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 moment 순간, cafeteria 구내식당. 자, 빈 화면 가겠습니다. 3, 2, 1. Cart 수레, bowl 그릇, alarm 경보, garbage 쓰레기, moment 순간, cafeteria 구내식당. 잘하셨습니다. 자, 6개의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남겨주시고요. 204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205일차에서 뵙겠습니다.